안녕하십니까. 뉴스타 부동산의 Philip Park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투자 여러 가지 element 중에서도 우선 용어에 대한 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용어는 CPU, 줄여서는 CPU라고 하지만 Cost per Unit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서 100만 불짜리 아파트를 사실 때 10유닛이라고 하면 100만 불을 10개로 나누면 10만 불이 되죠. 유닛당. 그 유닛당 가격이 얼마냐에 따라서 우리가 즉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건 비싸다, 싸다 하는 그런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CPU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CPU라는 말은 Cost per Unit이라는 뜻입니다. 정확하게 이 말의 의미를 한번 검토해 보겠다. 지금 가격이 100만 불짜리 10유닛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닛당 가격은 얼마가 될까요? 한번 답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유닛당 가격은 10만 불이 되겠죠. 10유닛이니까 100만 불을 10로 나누면 10만 불이 됩니다. 이것이 cost per unit이 됩니다. 그래서 cost per unit 이 아파트 경우에는 10만 불이 유닛당 가격이 되는 겁니다. Philip Park의 재미있는 부동산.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